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간단한 일반적인 또 삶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유튜브를 좀 찍게 되었습니다. 뭐, 오늘의 주제는 어떤 사람에 대한 관심, 그리고 뭐 연애, 뭐 이런 부분에까지 한번 제가 생각되는 대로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뭐 저는 그렇게 연애 고수는 아니라서 별로 이렇게 뭐 나눌 만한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우선 유튜브를 좀 보다가 되게 힘드실 것 같은 분에 대한 어떤 영상을 보게 되었어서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았었고, 이제 뭐 잘 되시는 것 같아서 뭐 이제 저는 뭐 이제 그냥 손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계속 잘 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보통 유튜브를 점심이나 아니면 이렇게 자기 전쯤에 좀 보는데 음악을 좀 듣기도 하고요, 약간씩. 근데 연애 관련 창이 굉장히 많이 떠요. 실제로 이렇게 막 그 연관 검색 이렇게 하다 보면 주로 뜨는 게 공부랑 그 다음에 연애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연애. 연애 좀 많이 뜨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언어 관련된 거 약간 뜨고 뭐 이 정도? 근데 이제 그 요즘 사람들은 어떻게 연애를 하나 당연히 궁금하죠. 그래서 좀 봤는데, 하, 세상에 이렇게 <laughs> 고난도일 줄이야. 너무, 너무 그 스펙 요구사항도 굉장히 높은 것 같고, 게다가 스펙만 높은 게 아니라 이 감성적인 거나 이 정서적인 부분까지 신경을 쓰는 게 거의 저희 때랑은 완전 차원이 틀린, 저희 때만 하더라도 여성분들이 어느 정도 남성분들이 많이 좀 어설프더라도 좀 받아주는 게 좀 있었어요. 분위기상. 지금은 이거는 완벽에 <laughs> 가까운 그야말로 스펙은 기본이고 뭐 어딜 가나 그런 것처럼 거기에 이제 어떤 상대방의 어떤 그 감성까지 다 터치를 정확하게 해가지고 어색함이 없이 뭐 그렇게까지 상대를 안 하면 이건 <laughs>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어떤 그런 난이도더라고요. 이게 제가 보면서 좀 불쌍하게까지 느껴졌는데 저게 가능한가? <laughs> 막 너무 기준이 터무니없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너무 터무니없어서 저게 가능한가? 근데 뭐 아무튼 근데 뭐 이제 제가 나누고 싶은 또 이제 궁금증이 하나가 이제 좀 이런 부분이 있어요, 사실. 저는 뭐 이렇게 아주 막 인기가 있었다거나 막 연애과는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아주 뭐 정말 잘 사귀었다라고 생각할 만한 게 한 두 번 정도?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번은 정말 너무 힘들게 사귀었어요. 근데 뭐 힘들게 사귀었던 게 나쁜 부정적인 의미에서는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말 그대로 좋아서 힘들게 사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 성격상 이게 막 뭐 스토커처럼 어떻게 했다는 건 아니고 나타나서 막 액션을 막 지멋대로 했다는 건 아니고 어설프면 어설픈 대로 어쨌든 제 딴에는 마음을 최대한 절제해서 상대방에게 최상이 되는 게 무엇인가라는 쪽으로 해서 이제 계속 이제 그런 형태로 배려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행히 그때는 되게 제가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보면 운이 좋은 거죠. 상대방이 상당히 착했기 때문에 그냥 유야무야 어떻게 좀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좋았는데 좋은 만큼 괴롭기도 했어요. 근데 되게 좋은 추억으로 어쨌든 지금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궁금한 점이 연애를 이제 계속 끊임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 주변에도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이제 그거를 비난하는 건 아니지. 그것도 이제 뭐 본인 뭐 나름의 어떤 인생관일 수도 있고 뭐 한데. 근데 이제 뭐 또 저도 워낙 많이 봤으니까 그게 또 그렇다고 연애를 많이 했다고 결혼까지 손쉽게 간다. 이건 절대 아니죠, 또. 결혼은 또 어떤 천운 같은 뭔가 이게 좀 이제 되지 않고서는 이게 어렵죠. 그러니까 연애랑 또 차원이 틀립니다. 그래서 의외로 뭐 또 뭐 별로 연애도 못하다가 결혼을 훅 하고 뭐 이런 경우 많아요 또. 근데 아무튼 근데 연애를 이제 계속하는, 그러니까 뭐 유튜브 뭐 그 막 뜬 것도 보면 다 고수들이라고 뭐 어떤 고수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뭐 책을 많이 본 고수인지 진짜로 <laughs> 경험이 많은 고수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제가 정말 신기하고 이제 그게 궁금했던 건 저는 그 한 번 제대로 그 사귀는 때 그때 그게 너무 그 뭐랄까 마음에 신경 쓸 게 많았어가지고 되게 힘들었단 말이에요. <laughs> 이제 물론 이제 그게 감각적으로 제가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더 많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됐기도 했죠. 근데 그 힘든 걸 계속하는 게 가능한가? 그게 참 신기하기도 해요. 뭐 사람의 차이기도 하겠죠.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한 경험이기도 한데 죽을 것 같이 <laughs> 힘들기도 했단 말이에요. 제 경험상으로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그 아마 글쎄 제 추측건데 뭐 어떤 강약의 차이는 있을 테니까 뭐 메피라든가 아니면 뭐 뭔가 제일 잘 맞는 사람을 찾아 나가는 단계 정도에서 좀 어느 정도 가까워진 선에서 그냥 한 거를 연애를 했다라고 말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정말로 일생에 정말 뭐랄까, 야, 이거는 정말 뭐랄까, 내가 정말 목숨을 걸고 사랑해야 될 만한 어떤 그런 다 걸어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게 오는 경우는 뭐 어떤 분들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경우는 일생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많아야, 그러니까 어쩌면 아예 없을 수도 있는 그런 거니까, 그죠? 그건 좀 계속 연속해서 사귄다 이게 가능한가? 너무 힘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좀 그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좀 들긴 해서 이게 가능한가 긴가민가 좀 확인했어요. 뭐 아무튼 요즘 뭐 이제 그 날씨도 좋고 뭐 이제 시험 공부하는 사람 대단히 많은데 연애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학생뿐만이 아니라 뭐 대학생 중에서도 시험 준비하면서 뭐 하게 되고 심지어는 뭐 결혼을 했는데 배우자가 시험 준비를 또 이제 하게 돼서 뭐 그런 경우까지도 뭐 있는데 뭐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연애를 하건 하면서 이성과의 뭔가 교제를 하면서 시험 준비를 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바빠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하나 따로따로 하기에는 이게 인생이 짧으니까 같이 이게 쭉 맞물려서 이렇게 가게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시험도 어려워서 한 번에 잘 안 붙으니까 일단은 기억해야 될 건 이건 역시도 다 같이 힘들어하고 있다 뭐 그런 것 같고, 그리고 힘들지만 인격적으로 좀 성숙하고 정직하게 또 이제 그런 과정을 밟아가면 크게 상대방에게 뭐 이제 그 뭐랄까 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 어떤 그런 거는 적어도 막 능수능란하게 막 이렇게 뭐 고수처럼 뭐 이렇게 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경우는 좀 피해가면서 상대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그런 생각이 드니까 그건 역시 알아서 <laughs> 최선을 다해서 잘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잘 사귀기도 하고 마무리 짓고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낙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인생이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이게 좀 묘한 게 좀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결혼까지는 못 가는 그런 사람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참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그리고 또 전혀 의외의 사람이랑 결혼하게 되기도 하고 뭐 이런 거라서 너무 낙담은 하지 마시고, 저도 뭐 <laughs> 힘들어요 사실. <laughs> 많이 힘든 게 있는데 그래도 뭐 계속 할 거 하면서 뭐 가야겠죠. 다 같이 힘내자는 측면에서 다 비슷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점, 학생이든 대학생이든 결혼한 사람이든 어른이든 다 공부도 해야 되고 연애도 해야 되고 뭐 한꺼번에 하려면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상황이니까 낙담하지 말자 뭐 그 정도 선에서 대화 나누고 싶어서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다들 좋은 일들 많으시길 바라고 바라건대 시험뿐 아니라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배우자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한 거니까 사실은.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자손까지 보게 되는 거는 굉장히 이제 큰 복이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잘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또 시청해주신 <laughs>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